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이선범입니다. 이천이십오년 이월 이십육일 천만영명티비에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바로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최종 변론기일을 마치고 많은 분들이 정말 낙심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을 거고요. 마음이 다치신 분들, 마음이 상하신 분들, 힘들어하시던 분들, 또 한편으로는 다시 절치부심하는 마음으로 싸워나가자라는 마음, 또는 우리가 대한민국을 구해내겠다라는 마음, 대통령의 역할은 끝났다, 이제 남은 것은 우리 국민들의 역할뿐이 남았을 뿐이다 라고 하는 등등의 각자 다양한 마음가짐들을 가지셨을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 가운데 바로 오늘이죠. 바로 오늘 이재명의 이심 결심 공판이 있던 날입니다. 이재명의 이심 결심 공판이 진행이 되는 과정 가운데 검찰의 구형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검찰이 어떤 구형을 전했냐? 이재명을 향해서 선거법 위반심, 항소심에서 징역 이 년을 같이 구형했다라고 합니다. 자, 앞서 일 심에서 이재명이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지 않았습니까? 이 일 심을 미루어 살펴볼 때 검찰했던 구형이 그대로 선고로 옮겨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심에서도 검찰이 같은 형량을 구형을 한 것입니다. 이 일 심의 결과로 미루어 볼 때 우리가 그럼 예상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구형과 선고는 여러분 엄연히 다른 겁니다. 구형과 선고는 엄연히 다르지만 그럼에도 검찰이 여기서 뜻을 굽히지 않고 일 심에 구형했던 대로 일 심에 선고가 나왔듯 이 심에도 동일하게 같은 형량을 구형했다 라는 소식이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심의 어떤 선고 내용은 삼월 말쯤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럼에도 검찰이 뜻을 굽히지 않고 그대로 일 심에 선고했던 양 그대로 징역 이 년을 구형한 것으로 보아 이심 공판의 결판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이재명의 의원직 박탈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우선 나온 기사 내용을 기반으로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에서 이재명을 향해서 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도 징역 이 년을 구형했다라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계속해서 모든 언론사들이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재명을 향해서 공직선거법 위반, 항소심에서 이재명 징역 이 년 구형. 자, 나오고 있는데 요 지금 결심 공판 있지 않습니까? 이 이심의 결심 공판, 아마 결말이 나오는 것은 삼월 말쯤 선고 가능성이 꼽힌다라는 의견들이 지금 다분합니다. 아마 정확한 날짜로는 삼월 이십오일, 삼월 이십육일 이쯤 해가지고 한 달 정도가 소요되지 않을까.
검찰은 구형을 했지만 법원의 선고까지는 한 달 정도가 더 시간이 걸릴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다만 이 과정에서 우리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건 이거죠. 지난 일 심 결판 때, 지난 일 심 공판 때 검찰이 구형한 대로 구형값이 그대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보통 우리가 이 좌파 판사들, 뭐 전라도 판사들, 또 여러 마음에 안 드는 이 사법부들의 재판 과정들을 보면요, 검찰 구형이 사실상 반토막 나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반토막 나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검찰 구형이 예를 들어 일 심에서 뭐 십 년을 구형했다고 칩시다. 십 년을 구형하면 일 심 선고가 오 년으로 나오고, 오 년으로 나온 게 이 심을 넘어가면 오 년이 다시 이, 삼 년이 나오고, 그렇게 삼 심 대법원 판결 가가지고 아예 무죄가 나오는 경우도 파다했단 말이죠. 그런데 지금 이 검찰의 구형량만 보더라도 일 심 공판에서 일 심에 나왔던 검찰의 구형량이 그대로 선고되었듯이 이 이 심에서도 이 검찰이 구형한 대로 그대로 구형량이 떨어지게 되면 이재명의 세상은 정말 끝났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나오는 이 검찰의 이 구형 소식이 꽤나 저는 의미가 깊고, 또 나아가서는 우리가 어떤 한 줄기의 정말 희망을 볼 수 있는, 한 줄기의 희망을 볼 수 있는 그런 소식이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뭐 모든 소식들이 그렇습니다. 검찰이 이제 이재명에게 공직선거법 이 심, 징역 이 년을 구형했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일 심에서 구형했던 형량과 똑같은 양이 나왔다. 이같이 선고해달라고 요청을 했다. 이제 검찰 측의 주장입니다. 피고인의 신분이나 정치적 상황, 피선거권 박탈, 소속 정당 등에 따라 공직선거법을 적용하는 잣대가 달라진다면 공직선거를 통해 민주주의를 실현하고자 하는 공직선거법의 취지가 몰각될 것이다. 거짓말로 유권자의 선택을 왜곡한 사람에 대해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년을 구형한다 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지금 뭐 댓글로도 오 년 나왔어야지 아쉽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마 일 심 그래도 일 심 공판 때 구형량이 썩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만은, 근데 그럼에도 이게 매우 의미가 깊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왜 의미가 깊냐면요, 어, 저도 지금 좀 <laughs> 뭔가 좋은 소식에 자꾸 말이 빨라지고 흥분하게 되는 것 같은데, 우선 저희가 하나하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첫 번째로는 사실 이 선거법 위반, 이 선거법 위반, 물론 이재명이 잘못했지만 우리는 이 선거법 위반에서 이재명에게 징역이 떨어질 거라고 예상하신 분이 아마 당시에 없었을 겁니다. 없었을 거예요. 물론 이 년이 우리의 성에 안 차고 마음에 들지 않은 수치지만, 그럼에도 이 선거법이 어떻게 보면 이재명이 가장 빠져나가기 쉬워 보였던, 어떤 그런 류의 심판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기대하지 않은 곳에서 이재명에게 징역 이 년이 구형된 거 아니었겠습니까? 심지어 그것이 일 심에서는 선고까지 이어졌고요. 그런 재판이다 보니까 이재명도 아마 예상을 못했을 겁니다. 어? 여기서 걸린다고? 어? 이게 걸려? 싶은 생각으로 지금 뭔가 예상치 못한 발목을 잡혔을 확률이 매우 큽니다. 거기에 플러스 이 심 구형도 검찰이 똑같이 가져갔고 일 심 구형과 선고까지 이어졌던 것을 미루어 볼 때 이 이 심 구형량이 그대로 다음 달 선고가 된다면 이재명은 아마 대법원 판결이라든지 삼 심 판결에 가더라도 넘어가더라도 뒤집기가 매우 힘들 것이다 라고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이심의 선고 내용이 사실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럴 수 있어요. 아, 이선범 기자님 뭐 설레발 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검찰 구형이잖아요. 아직 정해진 거 없잖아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더 나오긴 힘들어요. 아마 어떤 더 나오기는 힘들고 구형량보다 더 나오긴 힘들고 아마 볼 때 요대로만 나와도, 근데 딱 요대로만 나와도 돼요. 지금 딱 검찰 구형량만, 우리가 일 심에서 봤던 그 결과처럼 검찰 구형량만 그대로 나오더라도 대법원과 삼 심에서 이 판결이 뒤집힐 일은 정말 매우 매우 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보통 그래요. 제가 앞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법원들의 흘러가는 추세를 보면 보통 이 반타작, 이른바 반타작 구형이 보통 의뢰 있는 우리가 믿을 수 없고 사법부의 말도 안 되는 만행에서 드러났던 어떤 할 수 있는 최대의 비리 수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납득하기 가장 어려운 최대의 만행이 반타작 정도란 말입니다. 즉 그렇기 때문에 요 이심에서 검찰 구형량대로 이재명이 이 년을 받게 된다면 이거는 대법원을 가더라도 일 년도로밖에 안 줄어들 것이고요. 대법원이나 삼 심으로 넘어가더라도 무죄가 나올 수는 없게 됩니다. 나오지 않아요. 그래가지고 요게 충분히 의미가 깊고요. 검찰이 구형할 수 있는 바 아마 최대 구형을 한 것일 거예요. 아, 딱 머슬라이트님이 말씀을 해주시네요. 선거법에서 이 년이면 이심이면 최대 형량 구형한 거다 말씀을 하시는데, 요거는 제가 법적으로 확인을 제대로 해보진 못했습니다만은 아마 일 심에서도 검찰이 최대 형량으로 구형했다라는 소식으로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일 심 공판, 일 심 구형이 그대로 선고로 이어졌고 이 심마저도 똑같이 구형이 된 거라면 요게 선고가 되면 이재명은 저는 뭐 삼 심이나 대법원 판결은 볼 필요도 없이 날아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죠? 또 희망님이 말씀해 주신데 지금 일 심 공판이 아마 그렇게 나온 게 이재명에게 매우 큰 타격이었을 겁니다. 일 심에서 검찰 구형보다 반타작 정도가 나왔어야 그래야 이 심, 삼 심 넘어가면서 뭔가 물 흐르듯 좋게 무죄의 그림을 그려보지 않을까, 요런 그림을 아마 그려봤을 텐데 지금 이 심 구형이 똑같이 나왔고 일 심 선고도 똑같이 구형된 걸 보아서는 아마 이재명이 지금 여기서 꽤나 애를 먹고 있지 않을까, 꽤나 애를 먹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이심, 요 이심 구형과 선고가요, 여러분들 지금 이 이재명 선거법 재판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분기점입니다. 매우 중요한 분기점이에요. 물론 우리가 일 심에서 기대하진 않았습니다만은 뭐 기대 안 하면 어떻습니까? 결과야 좋으면 됐지. 일 심에서 너무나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 이 심에서 요 이 심에서 검사 구형량이 그대로 선고만 된다면 이재명은 의원직 박탈까지 정말 머지 않았다 라는 말씀을 드릴 것 같습니다. 자, 맞습니다. 지금 이거 안 받을 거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왜냐면 저때 당시 우리가 지난 일월이었나요? 이 선거법은 사실 기대를 안 했어요. 선거법은 뭐 어련히 알아서 빠져나가겠지 하면서 우리가 위증교사에 정말 많이 치중을 했거든요. 아, 이재명 위증교사만큼은 진짜 이거 무조건 형 받는다. 선거법은 애매한데 위증교사는 진짜 빠져나갈 구석이 없다. 이랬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위증교사에서 무죄를 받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또 선거법에서는 예상치 못한 곳에 발목이 묶여서 징역 이 년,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 구형, 구형 신원 선고받지 않았습니까? 그렇다 보니까 그 이 심, 그 선거법에 이어지는 이 심에서 똑같이 검찰이 이 년 구형을 한 것으로 보아서 요게 선고만 된다면, 요게 선고까지로만 이어진다면 이재명의 의원직 박탈은 시간 문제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근데 이야기하니까 또 어이가 없네요. 아니, 선거법에서 이렇게 구형을 할 수 있으면 사실 위증교사, 아, 위증교사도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위증교사 무죄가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건데, 이게 단순히 이 년 받고 끝날 문제가 아니거든요. 이거 무기징역을 받아도 문제가 안 될 건데, 요 선고 관련해서는 지금 삼월 말일쯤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삼월 말일쯤으로 바라보고 있고, 제가 이 소식에 여러 가지 막 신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 가지 막 신나는 이유가 있는데 왜 신나냐? 첫 번째로는 일단 이재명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발목이 잡혀서 끙끙 앓아맬 생각에, 머리 싸매고 있을 생각에 그게 기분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저는 지금 이재명의 요 공판 소식들이 저는 대통령의 탄핵 정국에도 많은 문제를 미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대통령의 탄핵 정국에도 저는 꽤나 엄청난 영향을 미칠 거라고 봐요. 왜냐? 지금 이 헌법재판관들의 어떤 태도들 또는 이 좌편향된 모습들이 결국 그 근간과 그 이재명이라는 이름의 거대 악에 의해서 압박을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재명이 이렇게 휘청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거는 아마 민주당 안에서도 꽤나 이야기들이 많아질 겁니다. 지금 나오는 이야기가 뭐냐? 이재명 버리고 이낙연으로 가려 한다. 뭐 김동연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이재명 안에서 오고 가고 있거든요. 민주당 안에서. 그런 것들을 바라볼 때 이재명의 약한 모습, 이재명의 휘청이는 모습, 이재명이 어쩌면 의원직을 박탈할지도 모른다 라는 이런 불안감이 민주당 안에서의 분열을 일으킬 것이고, 그 분열은 나아가서 지금 헌법재판관들의 좌편향되어 있는 이 태도에도 분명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침 어제 윤석열 대통령의 마지막 최종 변론기일이 끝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 결과물의 손은 떠났어요. 남은 것들은 오로지 헌법재판관들의 선택에 남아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의도하진 않았지만 한편으로 이 소식이 헌법재판관들을 압박할 수 있다는 거죠. 헌법재판관들을 그렇게 괴롭히고 압박했던 이재명의 그 거대했던 이름이 휘청하면서 흔들리면서 어 이거 어쩌면 저 이재명도 나를 지켜주지 못하겠는데? 이거 어쩌면 내가 이렇게 좌편향돼서 열심히 민주당의 하수인 노릇을 하고 있지만 이거 어쩌면 내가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이 초조함이 저는 우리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내는 데 있어서 매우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어떤 기대감이 들기 때문에 이재명의 이 검찰 구형 소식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달을 해드립니다. 네, 물론 뭐 아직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이 년이 아니라 이백 년 때렸어야 된다, 오 년 때렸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은 그럼에도 이재명의 어떤 실질적인 구형도 구형대로 중요하지만 지금 우리가 이 흐름을 보자는 거죠. 이 흐름. 지금 이 이재명이 당장 몇 년을 구형받든지 간에 의원직 상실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의원직을 상실할 수 있는 구형을 받았고 이 구형이 선고되기까지만 한다면 이거는 정말 큰 파장일 것이고요. 또 나아가서 지금 헌법재판소가 갈팡질팡하고 심지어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지 않습니까? 헌재 안에서 뭐 사 대 사 기각이 나올 것이다, 오 대 삼 기각이 나올 것이다, 또는 뭐 팔 대 영으로 탄핵이 인용될 것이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 저는 요 소식, 이 소식 무조건적으로 헌법재판소의 대통령 탄핵 소식에 영향 미친다고 봅니다. 무조건 영향이 미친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식만큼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전해드리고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흘러가는 모양새가 이제 남아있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들의 역할밖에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본인의 역할로 본인의 위치에서 계엄의 정당성과 나아갈 방향성을 충분히 설명을 했고요. 이제 거기에 대한 결과는 우리의 손을 떠났습니다. 아니죠. 우리의 손을 떠나지 않았죠. 윤석열 대통령의 손을 떠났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건 우리들의 역할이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역할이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이 소식을 더 많이 퍼다 나르고 더 많이 알려서 야, 니들이 믿는 그 이재명 지금 휘청하고 있다더라. 야, 니들이 믿는 이재명 걔 선거법 위반으로 날아갈 위기라던데? 야, 이번에 이심 이거 극복 못하면 삼심 결과 볼 필요도 없다던데? 야, 대법원 판결 반토막 내봤자 의원직 상실한다던데? 좀 이런 자신감과 좋은 소식이 지금 이 암울한 때에 뭐랄까 한 줄기 조금 희망으로 비치는 그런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동기가 되는 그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국 여기서 이 소식을 알리는 것도 알리는 거지만 이 소식에 힘입어서 다시 한번 헌재를 압박해야 되는 겁니다. 헌재를 압박해야 되는 거예요.
야, 니들이 지지하는 그 이재명 봐라. 이재명 휘청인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선고 똑바로 해라. 기각 내라. 아니 기각이 뭐냐? 니들 따질 필요도 없지 않냐? 탄핵 각하 아니냐? 이 확실한 목소리를 우리가 삼월 일일 광화문에 모여서 한 번 더 내야 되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또 내일도 이제 전해진 소식들이 있습니다. 내일도 각각 대학들의 시국선언도 이어져 있고요. 또 맞습니다. 희망님 말씀해 주신데 이제 마흔여 개 임명 소식도 그렇고 뭐 지금 뭐 헌재를 임기를 연장하느니 마느니 이런 헛소리들을 하고 있는데 또 새로운 소식들이 있다면 여러분 앞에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너무나 좋은 소식이 있어 여러분들 앞에 이렇게 빠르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이제 뭐 제가 억지로 희망회로 돌리는 것도 아니고요. 좋은 소식 아닙니까? 말 그대로 좋은 소식입니다. 일 심에서도 검찰의 구형이 그대로 선고되었습니다. 이 심이라고 해서 검찰의 구형 그대로 선고되지 말라는 법 있습니까? 그대로 선고될 겁니다. 이대로 선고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의 이 징역 이 년 다음 달 말쯤에 나온다고 하는데 아씨 또 생각해보면 화가 나네요. 방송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아니 이재명의 이 공직선거법 위반 일 심, 이 심 넘어가는 데는 그렇게 몇 달 몇 달 시간을 끌어대면서 대통령의 탄핵 심판은 무슨 야, 뭐 칠십 일? 뭐 세 달도 안 되는 시간 만에 이렇게 후딱후딱 처리하는 게 이게 진짜 말이나 되는 상황인 건지 참 어이가 없고 화도 나고 정말 이 사법부를 바라보는 눈이 한심하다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지만 그럼에도 그럼에도 이 이재명이 휘청하는 모습으로 헌재가 제발 헌재가 제발 스스로 목줄을 차는 게 아니라 이 느슨해진 줄을 이용해 스스로 목줄을 푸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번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또 좋은 소식으로 여러분들 앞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